오늘 오랜만에 회사 출근했어요. 이제 드디어 스마트 오피스 공사가 끝나가지고 저 이제 개인 짐 정리하라 그래서 개인 사물함에다가 짐 갖다 놓을 겸 오랜만에 잠깐 회사 출근했다가 이제 밖에 나온 김에 운동복을 안 입은 게 너무 오랜만이어서 운동복 안 입은 기념으로 이렇게 다시 좀 오랜만에 꾸민 기념으로 약속 잡고 여의도 더현대 서울 왔어요. 보통 사람 많을 때는 엄두도 못 낼 텐데 오늘 평일인데다가 이제 6시 이후에 2명 이상은 모일 수가 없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한적한 편인 것 같아서 왔고, 호호섬이 웨이팅이 엄청 길길래 찾아보니까 현대식품관 앱으로 먼저 다 웨이팅을 걸어놓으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꿀팁을 받아서 미리 웨이팅 걸어놓고 왔는데 진짜 아직까지도 앞에 막 17팀 있고 이래요. 그래서 진짜 호호섬이나 이렇게 좀 인기 많은 식당들은 미리 웨이팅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음식 기다리고 있어요. 홍콩식 솥밥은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 뽀차이판? 뭐였지? 뽀짜이판이었던 것 같아요, 메뉴 이름이. 그거 먹을 거예요. 근데 다른 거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그거 하나만 시켜놓고 딴 데 가서 또 먹을 거예요. 오늘도 역시 먹방으로 보는 브이로그. 와, 이게 홍콩식 솥밥 뽀차이판이에요. 저희는 여기 가장 시그니처라고 하는 새우랑 돼지고기 들어간 거 시켰는데 어떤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밑에 부분이 탈 수 있다 그래서 먼저 밑에를 이렇게 다 섞어주라 그래가지고 섞었는데 어떤지 한번 맛을 볼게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계란도 들었고 막 야채랑 새우 완자랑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시그니처로 했으니까 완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맛있다.
존맛탱. 이게 솥밥이잖아요. 밑에 약간 누룽지처럼 둘러붙어가지고 약간 우리 정서가 있어. 약간 바삭바삭한? 밥이 바삭바삭한 누룽지 같은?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새 자리를 옮겨서 금돼지 식당이랑 몽탄 그 사장님이 합작해서 만든 수티를 왔는데 로스트 비프를 시켰어요. 근데 벌써 음식이 빨리 나왔네요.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몽탄도 평소에 가보고 싶었는데 너무 저랑 집이 너무 멀어서 갈 엄두를 안 내다가 더현대 서울 온 김에 한번 와봤습니다. 디저트로 카멜커피를 갈까 하다가 카멜커피 사실 판교 현대백화점에도 있어서 굳이 여기서 그 많은 웨이팅을 뚫고 갈 필요가 없다는 생각에 마들차를 한번 마시러 와봤어요. 여기가 설탕을 안 쓰는데 되게 달달하대요. 기대됩니다. 색깔 영롱하네요. 마셔볼게요.
아, 진짜 설탕 안 들어갔는데 녹차 말차 맛이 되게 진하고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다 마셔버리겠네 내가. 아, 이 올드페리 도넛 사러 왔는데 역시 저녁에 오니까 품절이에요. 아, 나 저 레몬 커드랑 크렘 브륄레랑 피넛 버터, 티라미수 이렇게 사고 싶었는데 아쉽다. 다음 기회에. 오늘 아주 제대로 먹방을 찍으러 온 것 같아요. 여기가 생활의 달인에 나온 슈 달인인데 그렇게 맛있다 그래서 또 한번 먹으러 와봤어요. 여기서 주문하면 슈크림을 바로 짜준다 그래서 시켜봤는데 이게 오리지널 맛 이름이 밀푀유 슈인데 이 겉에가 진짜 그냥 말랑말랑한 빵이 아니라 그 밀푀유 식감이에요. 진짜 바삭바삭. 너무 맛있다. 5개 세트에 18,000원이거든요. 포장해 가야겠어요. 진짜. 웬일이니? 너무 맛있다. 여기 카페 레이어드 들어와 있다고 유명한데 솔직히 카페 레이어드는 연남동에서 가봤고 스콘도 맛이 이제 저는 익숙해가지고 다 거기서 거긴데 제가 보기에 더현대서울 오시면 이걸 사셔야 돼요. 요 밀푀유 슈. 이거야말로 진짜 생소한 맛이다. 식감부터가. 더 플레이트 디저트에서 슈크림 요거 밀푀유 슈 사가세요, 여러분. 친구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 간 사이에 제가 다 먹어버리게 생겼네요. 너무 맛있다. 결국 참지 못하고 한 세트를 샀는데 제가 골든 카라멜, 카야 코코넛, 그다음에 오리지널 밀푀유 슈, 라임 레몬 쿠키 슈 이렇게 샀는데 초코는 개별 포장해가지고 친구 줬고요. 이 중에 저희는 카야 코코넛을 한번 하나 더 먹어보려고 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다 맛있겠다. 여러분 진짜 더현대 서울 오면 딴 거 다 필요 없고 이걸 사가셔야 돼요. 이거야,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슈가.
미친놈. 세트를 사서 5개를 샀고 그중에 하나 친구 주고 4개를 이제 엄마 갖다 줘야지 하고 포장을 하려 했는데 아니야. 내가 다 먹을 거야. 우리 하나 더 먹기로 했어요. <laughs> 보통 슈크림빵이면 안에 크림 때문에 빵이 약간 눅눅하고 약간 말랑말랑하잖아요. 이거는 겉에가 비스킷 같아. 진짜 비스킷 안에 이런 완전 생생한 싱싱한 크림이 들어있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 밀푀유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너무 맛있어. 어떡해. 하나 더 먹을 거야. <laughs> 저희는 레몬 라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달달한 맛있다.
제가 또 신 걸 좋아해서 레몬 매니아거든요.
맛있지?
레몬 크림 무슨 맛, 무슨 일이야.
레몬크림 존맛.
레몬 케이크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레몬 라임입니다. 이거예요. 미친놈이야 얘도. 너무 맛있어. 이거다. 2개 남았거든요. 오리지널이랑 골든 카라멜. 2개를 엄마 갖다 줄까 하는데 마음이 바뀌었어요. 그냥 엄마는 오리지널 하나만 맛보면 되지 않을까. 골든 카라멜도 마지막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저트는 따로 있는 게 맞나 봐요. 사실 아까 수티에서 배불러가지고 고기 남겼거든요. 솥밥 먹고 너무 배불러가지고. 근데 디저트배는 따로 있다고 슈는 계속 들어가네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미쳤나봐. 골든 카라멜. 이게 이렇게 직접 넣어주다 보니까 여기로 이렇게 넣어줘서 밑에 크림을 확인해보면 무슨 맛인지 알 수 있어.
달아? 엄청 달아?
아니, 엄청 달진 않고 달달해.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제가 원래 크림을 안 좋아하거든요.
맞아?
아 진짜야 나.
<laughs> 전혀 아닌데?
제가 원래 슈크림을 되게 안 좋아하는데 왜냐면 눅눅하고 느끼해서 원래 안 좋아해. 그래서 케이크도 크림 케이크 잘 안 먹어요. 원래 생크림 케이크 제일 안 좋아하고, 쉬폰 크림 잘 안 들어간 거, 뭐 치즈케이크 꾸덕한 거 이런 거 좋아하지, 파이랑 타르트를 좋아하지 케이크를 좋아하진 않고 크림을 되게 느끼하게 생각하는데, 이거는 이 밀푀유 식감이 다 살렸어. 진짜 이것 때문에 슈크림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내가 보기엔 이거는 맛있어 할 것 같아. 저 어릴 때 슈크림 빵을 아예 안 먹었어요. 안 좋아했어요, 진짜. 우리 사촌 오빠가 슈크림 매니아고 남갱. 그리고 나는 슈크림 빵을 좋아한 적이 없어. 평생. 이건 너무 맛있네, 근데. 네, 믿기 어렵겠지만 그렇습니다. 지금 먹고 난 흔적이 이렇게. <laughs> 결국 엄마한테 가져가는 건 오리지널 슈 하나인 걸로. 엄마 사랑해.